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내일 또 폭등이 나올 반도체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무조건 폭등 옵니다. 왜냐? 주말 사이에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폭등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또다시 다음주 미친 듯 더 오릅니다. 간다고 제발 믿으세요. 무조건 반도체입니다. 반도체야. 칠봉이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일요일을 맞이해서 신들린 예언을 해드립니다. 칠봉이가 추천하는 종목만 무조건 사시면 무조건 텐배거 폭등 얻어가세요. 믿음 가지세요. 칠봉이가 무조건 폭등 안겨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렇게 역대급으로, 이렇게 삼성전자가 역대급으로 상승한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잖아 거의. 보세요. 일봉상 차트를 보시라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졌잖아. 바닥을 다졌잖아. 상승하고 매물대 소화하고 또다시 2차 매물대 소화하고 다시 한번 고점과 고점이 마찬가지 저항과 저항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10만원 다음 주 무조건 돌파야. 왜냐, 외국인과 기관계까지도 쌍그리 매수세가 들어오고 프로그램 매수세 들어오고 주가지수는 코스닥, 코스피 내리 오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도 1차적인 이 박스권을 뚫어버리고 시세 나왔고 2차 박스권 뚫어버리고 또 시세 나왔고 3차 박스권 뚫어버리고 또 4차적으로 뚫어버리면서 지속적으로 상승하잖아. 지금 고점이라고? 아니라고. 제발 좀 정찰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외국인 기관계 금융투자 수급이 들어오잖아. 왜 들어오겠어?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를 한번 보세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다시 한번 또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코스피 주가지수 내리 신고가잖아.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계속 올라가잖아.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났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빠졌다가도 지지해주고 또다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강한 시세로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무조건 지금 나스닥 주가지수도 보시면 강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계속 내리 신고가야. 올라가잖아. 올라가도 조정받아도 또 올라가고 조정받아도 또 올라가고 조정받아도 또 올라가고, 이것이 바로 슈퍼사이클 같은 불장 아닐까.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 자, 첫 번째 종목은 뭐냐? 바로 FST야. 이 종목도 이런 시세를 보여주다가 빠졌다 지지해줬고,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 돌파하고 두 번째 박스권, 세 번째 박스권 돌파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추이에서 금요일장에 굉장히 의미 있는 나왔지요. 시가 대비 고가 14%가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종목이야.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보시라고요. 좀 1개월 전에 FST를 말씀을 드렸잖아. 이수페타시스를 말씀을 드렸잖아. 제주반도체 말씀드렸잖아. 유니셈 말씀드렸잖아. 완벽한 신들린 예언을 1개월 전부터 공개했잖아. 5일 전에도 마찬가지로 FST, 유니셈, 원익 IPS, 테크윙, 제주반도체 말씀드렸잖아. 5일 전에도 이걸 보시라고요. 좀 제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군들 FST 결국에는 또다시 이 매물대를 뚫어버리는 의미는 나왔어요. 제발 좀 이렇게 빠질 때 칠봉이가 또 기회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나잖아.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지금 바닥을 다졌어요. 지금 이런 거 사셔야 돼. 무조건 간다고. 이제 막 박스권 돌파하고 시세 나왔다 빠졌다가 또다시 지지해주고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어. 이런 거 또 나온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야. 마찬가지로 FST도 말씀드렸어. 이수페타시스는 어떻습니까? 내리 그냥 올라갔다가 빠져도 올라갔다가 빠져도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까지 소화하면서 또다시 금요일에 엄청난 시세가 도출. 금요일에 9% 넘게 올랐어. 100만원만 넣어봐 10만원이야. 1000만원 넣어봐 100만원이야. 계속 간다고 이런 거. 칠봉이가 이렇게 5일 전에도 분명히 반도체 대장주 보셔라. 독보적이다. 마찬가지로 AI 반도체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 여러분들 오너들과 이제 논의를 또 할 겁니다. 지금이 반도체는 완벽한 폭등 맥점이에요. 무조건 갑니다. 무섭게 갈 거예요. 올해 말에도 내년까지도 반도체 슈퍼사이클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1차 조정이 이제 끝났어. 다시 또 폭등할 ten bagger가 나올 완벽한 신들린 예언을 오늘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10월 20일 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린 원익 IPS, 테크윙, 유니셈, FST, 제주반도체, 테스까지도 앞으로 10월 말까지 쭉쭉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원익 IPS 또다시 금요일에 신고가 나타났잖아요. 계속 가는 거야 이런 거. 마찬가지로 FST도 마찬가지로 신고가가 나오는 거고, 마찬가지로 테크윙도 마찬가지로 금요일장에 시가 대비 8% 넘게 오르잖아. 이 매물대 이제 또 소화하면 완전히 장대 양봉이 꽂히는 거야. 그러니 이렇게 반도체 말씀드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1개월 전부터 말씀드린 로봇주들 어떻습니까? 클로봇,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완벽한 폭등 맥점이다. 1개월 전부터 말씀드렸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칠봉이가 8일 전부터 또 말씀드린 이 관련 섹터가 있지요. 전력설비야, 전력설비. 그러니 칠봉이가 반도체 폭등하고 로봇 폭등하고 원전 폭등하고 이제 갈 종목이 뭐다? 전력설비다. 효성중공업을 필두로 전력설비 대장주 폭등 임박이다. 이렇게 또 신들린 예언을 해드렸어. 8일 전에, 8일 전에. 그러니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효성중공업이 어떻게 됐냐고, 내리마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LS 일렉트릭 어떻게 됐냐고, 금요일에 장대양봉이 또 도출이 되면서 15% 올랐어요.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완벽한 시세가 나타났다고. 그러니 이런 것들이 다 중심에 AI가 있는 것이요. 그러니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는 우리 100% 무료 공방에서 10월 20일 특급 대장으로 전력설비 또 드리잖아. LS일렉트릭 드디어 변곡맥점이다. 신고가 돌파 임박이다. 가장 먼저 실적이 뜨는 실적주다. 이렇게 말씀드린 날짜가 바로 이날이야. 그러면서 빼꼼질하고 빼꼼질하고 결국엔 빼꼼질하다가 10월 20일 날 요렇게 LS일렉트릭 딱 드리니까 금요일장에 바로 장대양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가 반도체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어떠한 타점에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지요. 9월 3일 날 SK하이닉스를 보세요. 오랜 기간의 이런 저항에 마찬가지로 이 박스권을 딱 뚫어버리면서 저점을 높이면서 시세를 보시라고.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났잖아. 쌍고를 딱 그려요. 그리고 주가 빠져. 그리고 지지가 딱 나타나. 그리고 상방으로 돌리면서 완벽한 타점인 언제입니까? 바로 SK하이닉스. 바로 9월 3일이잖아. 이럴 때 왜 드릴까? 이럴 때 드셔야지만, 이럴 때 드셔야지만 SK하이닉스 상방으로 올릴 때 드셔야지만 이 전고점까지 뚫어버리면서 시세가 나오고 이렇게 완벽한 폭등을 안겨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도 SK하이닉스 올라도 내리 올라가면서 신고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테크윙이라는 이 종목도 특급 반도체 종목 아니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테크윙이라는 종목도 주가가 강했던 종목이야. 삼각수렴이 딱 끝났어. 그리고 지지라인에서 마찬가지로 상방을 돌리면서 1차 매물대, 2차 매물대 소화하면서 내리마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러한 종목군도 SK하이닉스 가니까 테크윙 땅땅 특급 반도체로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그 날짜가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 아니야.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타날 때 9월 8일 날 딱 테크윙을 드리니까 이 모든 시세를 안겨가시는 거 아닌가.
그러니 무조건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려요. 우리 구독자가 우리 가족분들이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못 드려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다 나가시겠지. 칠봉이가 오로지 4년여 시간 동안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100% 우리 무료 공부방 운영을 해왔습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바로바로 입장 가능해요. 이제 월요일 오를 종목을 또 말씀드릴 거야. 어디 한번 보시라고. 가는지 안 가는지 내일부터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아요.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요즘에 검색기 자료 보내준다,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죄다 사기꾼이야. 절대 믿지 말어. 칠봉이가 이렇게 반도체 종목을 다 드리면서도 이렇게 조선과 기자재 먹여드려, 로봇 먹여드려, 반도체 먹여드려, 이제 전력설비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런 게 바로 정조준이야. 그러니 우리 DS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본주의 세상은 얼마나 냉정합니까? 로봇 다음에 밀었던 것이 바로 반도체야. 반도체 다음에 밀었던 것이 전력설비고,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봉이가 미리미리 다 잡아드리잖아요. 5일 전에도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HD현대 일렉트릭 완벽한 폭등 1순위라고 AI 전력설비가. 그러니 이 AI라는 중심 산업에서 마찬가지로 로봇이 갑니다. 반도체도 갔습니다. 원전도 갔습니다. 전력설비 갈 차례잖아. 그런데 이 중에 가장 강한 것이 바로 무엇이야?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LS일렉트릭, 산일전기 마찬가지로 딱 산일전기 말씀을 드리면서 내리마 신고가 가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러니 효성중공업 내리마 신고가가 가는 거고 196만원이야. 이랬던 효성중공업이 칠봉이가 5월달부터 계속 시그니처로 외쳐드렸어요. 5월 17일. 그러니 효성중공업이 이 전고점에 딱 매물대까지 다 소화가 끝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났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5월 17일 날 토요일이었을 거야. 이때 딱 드리고 월요일 5월 19일 빠졌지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어떻게 됐냐고. 이럴 때 추천드려가지고 지금까지 쭉쭉 들고 있었어 봐. 얼마야 주가가 도대체? 196만원이야. 5월달에 주가가 얼마였습니까? 얼마였냐고. 50만원이었어. 5, 4, 2 벌써 4배라는 이 수치를 6월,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5달 만에 4배가 올라갔습니다. 4배가 효성중공업이.
그러니 칠봉이가 LS일렉트릭을 또 추천하는 것이 이제 막 이 박스권을 마찬가지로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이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가 끝났어. 그러면서 이 장대 양봉이 나왔어. 이런 거 무조건 들어가셔야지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22,700여 명이 넘는 거야. 반도체도 마찬가지야. 칠봉이가 첫 번째 드리는 종목 FST 마찬가지로 써드릴게요. 칠봉이 신들린 예언 다음 주 FST 또 또 또 장대 양봉 나옵니다. 무조건 나와요. 이렇게 박스권을 뚫고 저점 올려주고 상승 조정 상승하면서 여기서 뚫고 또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나타 종목이 결국에는 이렇게 고가에서 빠졌고 지지해줬고 박스권 뚫어버리면서 상방으로 상방으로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종목군들 보세요 한번. 어떻습니까? 고점에서 주가가 쫙 빠졌다가 지지해주고 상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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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강하게 올라가면서 1차 저항, 2차 저항, 3차 저항, 4차 저항까지 다 뚫어버리면서 이 엄청난 시세가 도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렇게 칠봉이가 원익 IPS라는 종목을 8월 11일, 9월 10일, 9월 30일 계속 추천을 땅땅 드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8월달, 9월달 마찬가지로 계속 9월 말까지 이렇게 드리면서 올라갔다가 주가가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하면서 결국에는 이런 대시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이런 시세를 모두 다 드셔야지요. 이런 시세, 이런 시세, 또 빠져도 이런 시세, 이런 시세를. 그러니 칠봉이가 계속 추천을 해드리는 거 아닙니까? 칠봉이가 계속 반도체 반도체 노래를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에서 명확하게 이제 다음 주에 또 폭등이 나올 종목군들을 또 또 추천을 드리는 거 아니야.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실시간이야. 100% 무료 공방이야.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땅땅 드리잖아. 어여 빨리 들어오세요. 수익 나셔야지. 지금 사이코 같은 불장 아니. 그러니 첫 번째 FST 드렸어. 또 두 번째 종목 드려야지. SNS 택이라는 이 종목이야. 얘도 똑같아. 주가가 오랜 기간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상방으로 돌리고 있어. 그러면서 저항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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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을 딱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거 뭐야? 반도체 EUV pellicle blank mask 핵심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SNS텍과 FST 이 두 종목 아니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FST 드리면은 SNS텍을 똑같이 드리는 거야.
그러니 칠봉이가 요렇게 인생을 걸 때는요, 진심인 겁니다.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야. 10월 24일 날 칠봉다리 시그니처로 SNS텍과 FST를 시그니처 칠봉이 저 아닙니까? 오전 8시 20분에 8시 23분에 이렇게 드리잖아. 그랬던 SNS라는 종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해 5%가 넘는 시세가 나왔지요. FST라는 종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해서 10% 수익이 나오는 거야. 이런 거 오전에 딱 두 개만 이렇게 칠봉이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조건들 들어가셔봐. 못 먹어도 20% 수익은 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타점에 딱 잡았다, 타점에 딱 잡았다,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는 거야. 왜냐? 텐배거가 나올 거니까. 그러니 우리 공부방에서 인생을 걸어라. 이렇게 칠봉이가 이렇게 종목을 땅땅 추천드리잖아. 그러니 두 번째 종목 뭐라고요? SNS텍이야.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초특급 종목군들은 무조건 쓸어 담으세요. 왜냐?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서 주봉상 차트를 봅시다. 이 추세가 5일선과 단기평선 추세가 끝날 때까지 끌고 가라고요. 강했잖아, 빠졌잖아, 매물대 모두 다 소화가 끝났잖아. 이런 것이. 그럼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딱 끝나요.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된다고? 여기서 빠진다고? 아니라고, 이 바보 멍청이들아. 지금 슈퍼사이코 같은 불장이야. 이렇게 주가가 이 모든 매물대가 다 소화가 다 끝나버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되기는 이렇게 날아가지. 이렇게 날아간다고. 이렇게. 이런 걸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타이밍을 딱 잡고 나서 5월 12일 시그니처라는 말을 드리잖아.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아주 그냥 도배를 해드리잖아. 오전 9시부터 5월 12일 날짜 똑같이 뜨잖아. 9시 16분, 16분 이렇게 드린 5월 16일 마찬가지 5월 12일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날입니다. 엄청 높다라고 생각할 거야. 하지만 주가가 어떻게 됐어? 이때부터 내리마 날라갔잖아. 이런 시세가. 그리고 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박스권을 그리다가 주가가 빠져도 회복을 해주다가 어떻게 됐어? 또다시 2차적인 박스권 뚫어버리고 이 시세가 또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라고 마찬가지로 방금 드렸잖아. SNS텍이라고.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FST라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들 잘 드리잖아. 칠봉이가.
그러니 분명히 두 번째 종목 SNS텍 드렸습니다. 이 매물대 모두가 다 소화가 끝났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칠봉이가 이렇게 기사를 다 올려드려요. 확실한 기사만. 반도체 소부장을 쓸어담고 있는 어디? 국민연금 테스 지분 확대하고 있지요. 원익홀딩스 급등하면서 대덕전자, 원익 IPS, 원익 QNC 지주사 있지요. 대덕전자도 마찬가지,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 이런 소부장 기업들을 국가에서 지원 정책을 해주면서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고, 이것이 다시 한번 쭉쭉 주가를 상방으로 밀어 올리는 이런 시세가 또 됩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10월 16일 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회 변화와 혁신을 좀 기준으로 보시면은 로봇, 반도체, 전력 설비가 고점이냐 아니냐 논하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합니다. 그러니 최근 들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많이 올랐다, 고점이다, 조정이다 이런 말 하시는데 헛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라고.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기존의 사이클과 성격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기존의 PC나 IT, 자동차에 들어갔던 메모리 수요와는 차원이 달라요. 그 중심에는 AI라는 것이 있고, 그 중심에는 빅테크가 있고, 그 중심에는 어마어마한 막대한 자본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고, 그 중심에는 앞으로 미래 산업을 먹을거리는 무조건 AI, 무조건 반도체밖에 없다고. 로봇이 고점이라고? 아니라니까. 그런데 로보스타 급등 뭐냐고. 마찬가지로 로보스타 계속 급등하잖아, 이 도. 그러니 마찬가지로 반도체 고점이라고 FS팀 또 하잖아. 또 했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까지 땅땅 또다시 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 가져가시라고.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무조건 더 간다니까. 지금도 쓸어 담아도 됩니다. 이수페타시스 상승 조정 상다가 빠졌다가 첫 번째 매물대, 두 번째 매물대 다 소화가 끝난 뒤에 오르는 이제 막 초입이야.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세요? 하나 보여드릴게. 자, 이런 걸 보시라고. 원익홀딩스를 보라고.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잘 보시라고요. 이렇게 상승했다 오른 만큼 빠졌다 저점을 높여주고 이 박스권에서 빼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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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에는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딱 도출이 됐어요. 그랬던 시점에서 칠봉이가 이렇게 원익홀딩스를 8월 25일부터 이렇게 6,420원인데 로봇주다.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먹고 시작하자. 그 다음 곧 있으면 스맥, 유일로보틱스 순차적으로 또 수익이 나겠지. 로보티즈도 이때부터 추천을 드렸어. 유일로보틱스도 요때 추천드리고 스맥도 요때 같이 드렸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무조건 로봇이 어디라고? 삼성이라고.
그러니 이런 걸 아시면서 칠봉이가 8월 25일 날 원익홀딩스 요때지요. 요때 딱 추천을 드린 원익홀딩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잘 보시라고요. 좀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계속 올랐어. 그러면 이 매물대를 딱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왔고 조정받아 또다시 올라가 또다시 올라가 조정받아 또다시 올라가 이런 광기와 추세의 폭등을 안겨가시라고. 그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라고? 이수페타시스 이런 종목 잡아야지. 마찬가지로 어떠한 종목? 테스요! 이런 종목 잡아야지. 이제 막 시세가 도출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반도체 똑같다. 1등주가 생기면 2등주가 꾸려지지요. SK하이닉스 하나만 사도 되고 테크윙, 테스, 원익 IPS, TLB, 하나마이크론 이 정도 더 넣으면 5개가 되는 겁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가지고 이러면은 복리를 계속 취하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테스도 칠봉이가 월봉상 변곡맥점이 딱 나타났다. 이럴 때 말씀을 드렸고 마찬가지로 반도체 value chain 테스 같은 기업도 이익성장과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00% 이상 증가했고 반도체 신규 투자 공정장비 기업들에 대한 수요를 의미하기 때문에 테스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8월 달부터 14일 주도 섹터 반도체지요 이렇게 추천. 그 날짜가 언제입니까? 8월 14일이면 바로 요날 아닙니까? 요날 드렸잖아. 그러면서 이 상승과 이 상승을 안겨드렸어. 그런데 이놈이 더 간다니까. 무조건 간다 간다 쇼 간다야. 칠봉이가 목이 아파요. 오늘 말씀드릴게. 칠봉이가 오늘 일요일이야. 바로 10월 26일. 그리고 종목만 딱딱 말씀드리잖아. 첫 번째 FST, 그리고 마찬가지로 SNS텍, 마찬가지로 어떠한 종목이야? 테스, HBM 반도체 수혜지요. 그리고 또 하나 테크윙 대장입니다. 두산 테스나 이런 종목군들 오늘 딱 5종목 드릴 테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 아셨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공방 슈퍼개미로 가는 100% 무료입니다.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대한민국 1등이야. 칠봉이가 누구보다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방 어여 빨리 지금 당장 실시간으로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내일 월요일장 딱 우리 공방에서 추천드리는 종목 땅땅 들어가시면 무조건 성공 투자 됩니다. 돈 벌 수 있는 시장이에요. FST, SNS텍, 테스, 테크윙, 두산, 테스나까지 칠봉이가 10월 26일 신들린 예언을 땅땅 드립니다. 신들린 예언으로 장대 양봉 꽂힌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